이게 노동감시 유형과 적용 법률 부분인데요. 먼저 유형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국가인권위원회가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말에 사업장 전자감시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가 너무 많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그때 전수조사를 하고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 권고안을 내게 됩니다. 그때 노동부 장관에게 이 강의안 다 가지고 계시죠? 이게 오늘 꼭 필요합니다. 그 강의안이. 왜냐면 뒷부분에 피피티에 없는 내용이 여기 강의안에 들어있어서 노동부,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사업장 전자감시에 있어 개인정보보호법 등 개인정보보호 관련 법령이 충실히 준수될 수 있도록 개인정보보호 가이드라인에 사업장 전자감시 주요 유형별 개인정보 처리의 요건 절차 및 권리보호 등에 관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정할 것을 권고한다. 되게 길죠. 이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결정이 났고요. 이걸 발표를 이천십칠 년 이월경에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이 권고사항이 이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경인데요. 그때 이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노동감시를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하고 이 네 가지 유형이 어, 상당히 그 잘 분류를 한 것 같아서 저도 이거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 강의안에는 적용 법률이 먼저 나와 있고 사례는 뒤에 소개돼 있는데, 먼저 이 피피티에서는 사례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적용 법률을 검토해보는 방식으로 해보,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거가 한번 이거 한 삼 분 정도 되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충북 지역에서 일어났던, 그러니까 가장 증거가 잘 수집된, 그래서 보도까지 나간 그 사건인데요. 사장님이 카카오톡으로 그 씨씨티비를 계속 보고 있다가 쟤 깨워라, 일어나서 일하라고 해라, 그다음에 지금 뭐 졸고 있니, 그다음에 왜 거기 있냐, 물건 치워라 라고 이야기를 한 그 몇 년치 자료가 카카오톡에 다 나와 있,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고, 근데 문제는 이 엠비씨 보도의 마지막은 그래서 그 문제 제기를 한 사람은 그 징계를 받게 되고, 하지만 회사는 그 사람의 징계와 이 고소, 고발, 고발과는 무관하다고 입장을 밝히고 이, 이게 끝나게 돼요. 근데 그게 아주 전형적으로 사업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국가인권위원회 진정사건 같은 경우는 제 강의안에 나와 있습니다. 이 건은 음, 강의안 페이지는 한 육 페이지 정도 됩니다.
영주시 통합관제센터가 있었어요. 통합관제센터 아시죠? 인터넷에 그 많이 홍보를 했었는데 씨씨티비들을 쫙 이렇게 해놓고 그걸 보면서 문제 상황이 발생한 경우에 막 경찰과 연계해가지고 사람도 보내고 하는 그런 관제센터인데, 여기에 관제요원 사무실은 공무원이 아니었어요. 별도로 계약직, 계약직 공무원? 그러니까 공무원의 지위는 명백히 말하면 아니었던 거죠. 관제 요원들이 머무는 사무실에만 이 앞쪽 천장에 씨씨티비가 있었고 실제로 이 씨씨티비로 근태관리가 들어가요. 근데 이 관제 요원들은 그 계약서에 개인정보 영상 제공 동의를 무조건 해야, 해야지 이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해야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잘못했습니다, 복무규정 위반했습니다 라고 해서 그러면은 확인서, 사실 확인서를 받아서 이게 삼 회 이상이 되면 해직시키는 걸로 계약서 자체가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관련해서는 관제 요원들이 문제 제기를 했고 이에 대해서 인권위에서는 이렇게 권고가 나갔습니다. 근데 그 다 아시죠? 국가인권위원회는 권고기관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왜 여기 올 수밖에 없었냐면 이분들이 관련된 부분을 다 동의를 했잖아요. 그 동의를 한 내용을 보면 본인의 영상이 제공되는 걸 동의했고, 예, 이용하고 제공하는 걸 동의했고, 그리고 이걸 기초해서 근태 관리를 하는 것까지 동의한 내용이 계약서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초해서 뭔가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국가인권위원회에 이렇게 진정을 넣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됐고, 이 이후에는 영주시 통합관제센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 관련된 그 감시가 가장 일반적인 유형이에요. 이제 관련된 그 저희 강의 안에는 제가 사례 한 두 개 정도를 더 담아놨고요. 이거는 나중에 읽어보시고 지금 여기서는 관련 법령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강의 한 삼 페이지 부분에 제가 박스로 너무 길어서 여기 다 담을 수 없을 것 같아서 해놨는데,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씨씨티비 관련된 걸 어떻게 규율하고 있냐, 그 개인정보보호법 이십오 조와 십오 조입니다. 이십오 조랑 십오 조는 한번 눈으로 쑥 보시면 아시겠지만 씨씨티비 등은 영상정보 처리기기에 속하거든요. 이 영상정보 처리기기는 제이십오 조라고 돼 있는데 십오 조는 뭔가 이거 개인정보 수집 이용만 돼 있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장소에 따라서 공개된 장소인 경우에는 이십오 조에 적용받고요. 공개된 장소가 아니라 대중이 출입을 하지 않는 곳은 십오 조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 법령의 내용을 간략하게 보면 이십오 조 제일 항은 설치 목적, 즉 공개된 장소에 설치할 때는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누가 찍힐지 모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목적 그 범위 내에서만 이걸 설치할 수 있도록 했고, 보통 법령에서 허용하는 경우 범죄 예방, 시설 안전, 교통단속, 그다음에 수집 분석 등 제공을 목적으로 한 경우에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사생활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는 곳에는 설치하면 안 되겠죠. 이 항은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사 항 같은 경우는 이거 설치할 때는 안내판을 설치하도록 의무화돼 있고요. 이거 많이 지나다니면서 보셨을 거예요. 씨씨티비는 기본적으로 조-, 임의로 조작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비추고 싶은 곳을 이렇게 돌려서 비추면 안 돼요. 근데 행정안전부 해석을 보니까 그건 있더라고요. 원래 목적 범위에서 줌 기능은 사용할 수 있다. 근데 그건 이제 조작이라고는 평가를 안 한 것 같은데, 이 법령 안에는 구체적으로 다른 목적으로 영상정보 처리기기를 임의로 조작하거나 다른 곳을 비춰서는 아니 되고, 녹음 기능은 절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가끔 유튜브를 보면 녹음이 된 것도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의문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공개되지 않은 장소는 거기에 출입되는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개인정보, 그냥 그 사람이 그대로 찍히는 거죠. 개인정보라고 하기도 그런. 그 사람이 찍히는 거기 때문에 그 장소에 계속 오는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도록 돼 있고요. 제일 항에서 그 이외에 정보 주체 동의를 받거나 그 다른 법령상 불가피하거나 소관 업무 쭉쭉쭉 관련된 십오 조 일 항에 관련된 내용들이 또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십오 조는 정보주체 동의를 받냐 안 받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정보주체 동의를 받을 때는 수집 이용 및 목적하고 항목하고 이용 기간, 그리고 거부할 경우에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등을 고지해라 라고 법에 그 부분 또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사망이 이제 올해 팔월부터 하는데 이 부분은 쉽게 말하면 이러한 예외적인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동의 없이도 개인정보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 데이터 삼 법 통과하면서 이 부분이 이제 딱 시행도 됐습니다. 올해 팔월 초거든요. 이제 시행도 됐어요. 보통은 이 수집 목적을 제한해 놓고 목적 범위 안에서만 개인정보 사용하도록 해, 하고 있는데 이 사망이 들어오면서부터 그거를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넓어져 버렸죠. 이제 많이 투쟁했지만 어쨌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장소에 설치되었든 설치되지 않았든 촬영한 개인정보를 제삼자한테 제공할 때, 제삼자한테 제공하는 게 뭐냐면 이 관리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상사가 와요. 그래서 관리하는 사람한테 야, 그거 나 자료 좀 보내줘 라고 하면 그게 제삼자 제공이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 제공 목적을 또 제한을 하고 있어요. 제공 목적을 제한하고 공개된 장소이든 아니든 십칠 조와 십팔 조 제삼자 제공과 목적의 이용 제공은 그 제한이 똑같이 규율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이 강의 안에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감시는 각 조항을 위반할 경우에 과태료 또는 형사처벌을 받는데 이 부분은 맨 뒤에 대응 방법하고 관련해서 봐야지 의미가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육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표 있잖아요. 이 표는 제가 숙고해가지고 좀 만든 <laughs> 표이라 딱히 소용이 없을 수도 있기는 한데, 과태료는 행정처분에 해당하고요. 그 벌금은 형사처벌에 해당합니다. 과태료는 행안부가 부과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벌금, 벌금이나 아니면은 뭐 징역은 아시다시피 그 수사기관이 뭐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서 절차, 수사 절차를 끝낸 다음에 준, 그 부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과태료보다는 벌금이나 형사처벌이 규정이 있는 것이 조금 더 가벌성이 높다고 보는 것이고요. 금액이 또 달라요. <laughs> 가벌성이 이제 과태료 금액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차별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용은 위치정보 처리기에 의한 감시인데요. 이게 가장 대표적으로 세스코 같은 경우는 업무를 할 때 막 연락이 띠리띠리 울리면은 그걸 해서 막 세스코 출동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이랑 그 사람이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에 무조건 지피에스가 잡혀있게 돼 있고 지피에스로 위치가 노출이 되게 돼 있고, 이걸 도입을 하는 순간에 이제 노조가 투쟁을 했는데 회사에서는 이걸 하지 않으면 차량하고 휴대전화를 지원을 안 하겠다 라고 하면 동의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문제 제기는 했지만 결국 동의는 했다. 위치정보 같은 경우에는 위치정보법을 하고 있습니다. 위치정보법도 강의 한번 보시면 구 페이지에 나와 있고, 개인 위치정보는 기본적으로 동의를 받아야 해요. 그리고 예외적으로 경보 발송, 최근에 많이 울리는 그런 경보 발송, 그다음에 경찰관서 요청이 있는 경우, 갑자기 피해자 뭐 전화가 왔다 해가지고 막 경찰서에서 막 지피에스 찾아가지고 하잖아요. 그런 경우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항 같은 경우는 복제하거나 도용하는 방법으로 위치정보 수집 제공하면 안 되고, 이 위치정보를 수집하는 장치가 부착된 걸 유통하는 경우에도 이거를 장치가 부착됐다는 사실을 고지해라 라는 것까지 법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이게 표가 너무 커서 여기 담지를 못했어요. 강의안 구 페이지를 보시면 똑같이 형사처벌이나 과태료 대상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이오, 바이오 정보 처리기기에 의한 감시인데요. 이 부분은 사례가 많지는 않았어요.
이게 뭐냐면 공익근무요원이 이제 문제 제기를 용감하게 한 부분인데, 여기가 원래는 카드, 출퇴근용 카드를 해서 근태 관리를 하던 데였습니다. 근데 이거를 비싼 거예요. 개당 만 이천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카드가 하나에. 이게 비싸고 이 공익근무요원들이 잃어버리기도 많이 잃어버리니까 이거를 아니다, 그냥 지문 찍는 걸로 하자라고 했는데, 이 문제를 제기한 이 공익근무요원은 우선은 본인이 등록은 했어요. 지문은 등록은 했지만 이게 아무리 봐도 뭔가 아닌 것 같아서 국가인권위에 진정을 제기했고, 결국은 이렇게 파주시장에게 이 해라 권고한다라고 권고 나왔죠. 이 같은 경우는 원래는 당초에는 바이오 생체정보 같은 경우에는 생체정보 보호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뭐 이용 수집하는 내용을 규율을 했어요. 근데 최근에 이천이십 년 삼월 말경에 시행령 제십팔 조 민감정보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개정을 해서 이거 되게 따끈따끈합니다. 올해 팔월 오일부터 시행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민감정보로 분류돼서 개인정보보호법 이십삼 조에 적용을 받게 됐고, 이십삼 조 민감정보 같은 경우는 정보주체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것도 별도의 개인정보와 달리 별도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왜 우리가 그 은행 앱 깔면 개인정보 제공하는 거 말고 그 생체정보 제공도 별도 동의하라고 뜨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동의 동의 누르는 과정에서 보시면 이것도 별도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제 강의안 십일 페이지를 보시면 그 안전성 확보에 필요한 조치를 제외하고는 이거는 모두 벌금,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유형이 업무용 사내 시스템 이 부분인데요. 이게 업무용 사내 시스템이 보통은 전사적 자원관리라고 해가지고 이알피가 뜻이 그렇더라고요. 전사적 자원관리라고 해가지고 업무와 관련된 프로그램을 깔게 해서 그걸 통해서 뭐 출퇴근 감시라든지 관련된 메신저에 있는 내용 등을 보는 경우에 업무용 사내 시스템만 감시라고 하는데, 이거는 상당히 예전 케이스예요. 이거는 학생용 원격 강의 프로그램 넷오피스쿨, 이거를 이천삼 년도인가 사 년도인가 케이스인데요. 이거를 이제 선생님들이 깐 거예요, 컴퓨터에. 그랬는데 이 중학교하고 고등학교에 그 교감 선생님이랑 교장 선생님은 이걸 이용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메신저를 보십니다. 선생님이 남편이랑 대화하는 내용을 실시간으로 보시고요. 이 사람이 이게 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원격 강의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어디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실시간으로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형사처벌 받으셨어요. 시, 실형이 <laughs> 선고가 됐습니다. <laughs> 실형이 선고가 됐고, 최근에 가장 많이 이제 문제제기가 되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그 게임 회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걸 깔도록 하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자립임, 근로시간 체크하는 부분인데, 이거 관련해서는 아직 논박이 있고, 그 이거를 어떤 법률 위반으로 볼 것이냐, 아직까지는 회의적인 입장이 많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알피 시스템을 통해서 어떤 정보가 감시되느냐에 따라서 앞서 본 개인정보보호법, 그 다음에 다른 법률, 위치정보법 다 관련이 되고요. 지금 앞에 소개 안 된 여기는 대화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 이알피 시스템 같은 경우는 사내 메신저 프로그램이 설치가 됐고 그걸 통해서 메신저 내용을 통으로 받아본다든지 아니면 이메일 내용을 본다든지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통비법 제삼 조는 실시간으로 이걸 보는 경우에 적용이 되고요. 정보통신망법 사십구 조는 이거를 어디에 보관된 거. 보통은 나중에 사, 뒤에 나오는 케이스 같은 걸 보더라도 보통은 뭐 어디에 이거를 유에스비로 다운을 받는다든지 엠비씨 그 거기 같은 경우는 다운을 받으면 이게 중앙 통제 시스템이 자동으로 저장이 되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사후에 이제 사장님이 어, 뭘 빼갔나 하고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거 같은 경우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이건 형사처벌이에요. 이거는. 이건 전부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뭐 개인의 대화 내용에 관해서는 조금 더 높은 수준으로 가벌성 있는 걸로 어, 판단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판례를 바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